상당수의 기독교인들은 교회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잘 모릅니다. 기독교인들도 잘 모르니 불신자들도 잘 모르는 것은 당연하겠죠. 우리가 흔히 아는 것은 교회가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부름받았다는 정도뿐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혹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이 위대한 명제는 불신자들도 잘 아는 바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교회가 세상 속의 소금, 세상 속의 빛이라고 하는데 세상의 어떤 영역 속으로는 들어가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수의 기독교인들은 교회가 세상 속의 소금이나 빛이어야 한다는 말에 대해서는 다 동의합니다. 단지 지옥에 가게 될 불쌍한 영혼들을 천국에 보내는 정도로만 이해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죠. 그래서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빛이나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소금이라는 개념은 제대로 이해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껏해야 소금이나 빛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그냥 도덕적으로 착하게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정도가 다죠. 좋습니다. 교회가 세상 속에서 착하게 사는 것 혹은 선하게 사는 것이 소금이고 빛의 역할이라고 합시다. 그런데 문제는 세상 속에 들어가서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성경을 통해 선과 악의 기준을 정해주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가 도덕적으로 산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죠? 그들에게 과연 도덕적으로 보일까요? 선과 악의 기준이 성경적이지 않은데 우리가 선하게 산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이 선하게 볼까요? 우리는 이 점을 심각하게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날 우리 사회는 이혼에 찬성하는 것이 선한 것인지 악한 것인지 모호합니다. 예전엔 이혼에 반대하는 것이 선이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또 우리는 동성애를 찬성하는 것이 선인가요? 아니면 악인가요? 예전과 지금은 많이 다릅니다. 자살을 인정하는 것이 선일까요? 아니면 악일까요? 지금은 이것도 모호해졌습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선과 악, 옳고 그름은 시대와 지역성을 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대와 지역성을 타지 않는 도덕성이 시대에 따라 자꾸 바뀝니다. 이렇게 된 데는 교회가 성경으로 세상의 기준을 삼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결과 교회는 점점 세상 사람들로부터 악으로 규정되어져 가고 있는 실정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점점 심각해지면 교회는 사회에서 제거되어야 할 대상이 되고 그 결과는 박해로 나타납니다. 이것은 역사가 말해주는 교훈이죠. 그렇다면 이제 다시 질문을 던져봅시다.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냥 막연하게 성경적으로 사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세상 속에 들어가서 선과 악, 옳고 그름을 성경적으로 기준을 잡아줄 때 비로소 소금과 빛이라는 역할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에서 그 기준을 잡아주는 가장 핵심적인 영역이 있습니다. 거기가 바로 정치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정치란 법을 만들고 법을 실행하고 법을 판결하는 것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선과 악, 옳고 그름의 기준을 만들고 사회에 실행하고 판결하는 역할을 정치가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법을 만드는 곳을 입법부, 즉 국회라고 합니다.
법을 실행하는 기관은 우린 행정부라고 하는데 행정부의 수장은 바로 대통령으로서 청와대에서 이 일을 수행하죠. 마지막으로 법으로 선과 악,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곳이 바로 사법부, 다시 말해서 법원이 하는 일입니다. 이 세 부서 가운데 특히 입법부, 즉 국회에서 법을 어떻게 만드냐를 통해서 선은 악이 될 수도 있고 악은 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적으로 아무리 선이라고 해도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선을 악으로 규정하는 법을 만든다면 그것은 악이 될 뿐이죠. 이렇게 되면 우리가 성경적으로 산다고 해도 우리는 세상 사람들로부터 악으로 규정될 뿐입니다. 예를 들어서 차별금지법이 입법화되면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다고 가르치며 타 종교의 문제를 거론하고 가르치면 악으로 규정됩니다. 동성애가 죄라고 하면 감옥에 들어가든지 엄청난 벌금을 받아야만 합니다. 가정이나 학교나 길거리에서 복음을 전하면 경찰에게 체포를 당할 것을 각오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세상은 정치권에서 만든 법으로 일을 하고 판결을 하기 때문에 사회 전반은 그것을 기준으로 유치원을 비롯한 모든 교육기관들은 죄를 선한 것이라고 가르치게 됩니다. 모든 언론과 공공기관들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안락사와 동성애, 근친상간, 신성모독, 그리고 종교 통합을 통한 배교를 모든 사람들에게 선이라고 홍보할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정치에 관심을 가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며 방치한 결과입니다. 여러분, 과연 하나님은 세상이 이렇게 선과 악, 옳고 그름을 뒤바뀌더라도 우리만 선하게 살고 예수 천당 불신지옥만 외치면 세상의 소금의 빛이라고 인정해 주실까요? 우리가 정치에 관심을 끊게 됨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이렇게 악해지는 것을 방치하는 것이 과연 소금이고 빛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과연 성경은 우리에게 정치에 관여하는 것이 잘못이라고 가르칠까요? 그렇다면 왜 루터나 칼빈 같은 사람들은 성경적인 정치관, 국가관, 시민관을 가르쳤고 청교도들도 성경적인 정치를 외쳤을까요? 그들은 성경에도 없는 것을 자기 철학으로 가르쳤을까요? 오늘날 기독교가 정치에 관심을 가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게 된 것은 성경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그것은 도리어 정치권이 교회가 세속 정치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못하도록 주입한 교육의 결과일 뿐입니다. 오늘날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교인들조차도 목사님들은 성경만 가르쳐야지 정치에 관심을 가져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목사는 세상 정치에 대해 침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식의 요구와 압력이 사실은 정치의 영역으로부터만 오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십니까? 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그리고 또 인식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인문학 쪽에서도 교회는 성경만 가르쳐라, 왜 너희가 이 분야까지 간섭하느냐고 합니다.
과학의 분야에 있는 사람들도 목사가 과학의 분야, 특히 진화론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고 합니다. 교육의 영역에서도, 예술의 영역에서도, 사회의 각 영역에서 세상은 목사들이 성경적인 진단과 해석을 하지 못하도록 입에 자갈을 물리려 합니다. 이런 논리는 전형적인 피씨, 즉 정치적 금기의 논리입니다. 교회 안에서 여성의 성역할을 말하려고 하면 성차별이라고 입을 막으려 합니다. 동성에 대해서 말하면 성소수자 혐오라고 공격하는 것과 같은 논리죠. 이런 논리는 과연 성경의 가르침일까요? 아니면 마귀의 가르침일까요? 만약에 교회가 성경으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등의 영역에서 성경적인 기준을 제시하지 않는다면 어떤 사람들에 의하여 기준이 제시되어야 할까요? 루소나 로크 또는 마르크스 같은 사람들이 기준을 잡도록 방치해야 할까요? 도대체 교회가 성경만 가르쳐야만 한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제대로 알고나 있는 것인가요? 제가 보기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그저 자기가 불편하게 생각하는 영역은 빼고 교양과 윤리와 같은 좋은 소리만 해달라는 소리로 들립니다. 목사는 강단에서 성경만 가르쳐야 한다는 말이야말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용하는 가장 모호한 표현 가운데 하나입니다. 물론 저는 오늘날 이런 말을 하는 분들의 입장을 어느 정도는 이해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한기총의 수장이라는 사람이 자기 정치적 욕심을 노리고 정치 발언을 하는 것과 같은 일을 우려해서 그런 것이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목사가 강단을 통해서 특정 정치가나 정당을 지지하는 발언에 대해 반대할 뿐만 아니라 아주 불쾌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목사가 강단에서 성경적인 정치관을 가르치는 것과 특정 정당이나 정치인을 지지하며 현실 정치에 직접 관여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이것은 정치적으로 좌익 진영에 있든지 보수 진영에 있든지 명확하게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분명히 성경적인 정치관을 가지고 있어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현실 정치에 참여하기 위한 정치 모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가 직접적으로 현실 정치에 참여하게 된다면 교회가 추구하는 메시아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정당과 정치가가 될 뿐입니다. 저는 여기서 제 주장에 대한 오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정교분리라는 말부터 설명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정교분리라는 말은 교회가 정치에 관심을 끊어야 한다는 원칙이 아닙니다. 정교분리의 원칙은 정반대의 의미로 만들어진 법입니다. 정교분리의 법을 이해하려면 이 법이 만들어진 역사적 배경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정교분리의 법은 영국에서 청교도들이 종교의 박해를 피해 신대륙으로 이민을 온 후에 정부를 구성하여 만들어진 법입니다. 이 법은 청교도들이 영국에 있으면서 영국 정부가 특정 종교를 국교화하여 다른 비국교도들을 혹독하게 박해했던 것을 염두에 두고 신앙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 만들어진 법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부가 특정 종교나 종파에 특혜를 주지 못하도록 막는 법이지 종교가 정치에 관여하지 못하도록 한 법이 아니라는 얘기죠.
제가 이 자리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주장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교회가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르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역할 중에 하나라는 얘기입니다. 목회자는 성도들로 하여금 성경으로 경제를 보고, 성경으로 문화를 보고, 성경으로 사회를 보고, 성경으로 교육을 보고, 역사를 보고, 예술을 보는 관점을 익히도록 만들어야만 합니다. 이 영역은 정치의 영역에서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목사님들은 성경의 관점에서 정치의 영역을 바라볼 수 있도록 가르쳐야만 합니다. 이런 관점은 전통적인 칼빈주의적 관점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삶의 모든 영역을 성경의 관점으로 해석하고 이해하는 태도 때문에 오늘날 유럽과 미국이 종교개혁 이후에 문명화될 수 있었던 것이죠. 실제로 봉건군주 시대에서 법치국가라는 정치제도가 만들어지게 된 것도 종교개혁의 유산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럽에서는 루터와 칼빈을 알지 못하면 유럽을 이해할 수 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죠. 이런 종교개혁의 사상을 발전시켰던 사람이 바로 네덜란드의 칼빈주의 신학자이자 수상이었던 아브라함 카이퍼였습니다. 그는 이것을 영역 주권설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어떤 분은 저에게 그렇더라도 강단에서 목사가 정치를 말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주장할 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 정치는 교회가 기독교 정치인을 양성하여 그를 통해서 하는 것이지 목사가 정치를 얘기하는 것은 정당화될 수 없다고 주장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이 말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동의합니다. 앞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강단에서 특정 정당이나 특정 정치가를 지지하는 것은 결코 옳지 않습니다. 현실 정치에 참여하는 거 저는 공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강단에서 정치에 대해서 가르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치를 목사가 아니라 기독교 정치인을 통해서 정치에 영향을 주려면 그 사람은 당연히 성경적 정치관을 배운 사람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교회에서 성경적 정치관을 가르치지 않는다고 한다면 비록 기독교 정치인이 정계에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결코 성경적인 정치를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그 정치인은 성경적 정치관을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한국 정치계의 기독교인들이 그토록 많지만 성경적인 정치를 하는 사람이 가뭄에 콩나듯 하고 있다는 점에서 아주 잘 보여주죠. 뿐만 아닙니다. 만약 교인들이 평소에 성경적 정치관으로 무장되어 있지 않다면 상당수의 기독교인들이 기독교적으로 정치하는 사람을 지지해 줄 수 있을까요? 이것 또한 우리나라 현실 정치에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부분 아닙니까? 그렇다면 결국 힘들게 신앙 좋은 정치인을 국회에 진출시켰다고 하더라도 그런 정치인을 지지할 수 있는 유권자층이 형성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신앙이 좋은 정치인을 배출하는 것은 의미가 없어지게 되고 만다는 결론에 도달하겠죠. 이는 마치 성경적으로 목회를 하는 목사가 있다고 하더라도 교인들이 성경적이지 않으면 성경적으로 목회를 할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제 얘기를 정리해 볼까요?
목사님들은 정치 말고 성경만 가르쳐 달라는 요구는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천당 가는 길만 가르친 책이 아닙니다. 또 윤리와 도덕만 가르치는 책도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 구석구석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여기서 정치의 영역이 결코 예외가 될 수 없지요. 도리어 정치의 영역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받으셔야만 하는 영역임에 틀림없습니다. 오늘날 기독교를 제외한 모든 종교인들은 어찌하든지 정치를 장악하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슬람은 한 나라를 이슬람화했다는 의미를 이슬람 교인들이 전 인구의 몇 퍼센트인가로 따지지 않고 정치권을 장악했느냐 장악하지 않았느냐로 판단한다는 점이 잘 보여줍니다. 정치만 장악하면 한 나라를 이슬람이 원한 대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중동의 어떤 기독교 국가는 그렇게 이슬람화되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이 어제까지만 해도 누리던 모든 자유는 한순간 박탈되고 기독교인들은 다 말살되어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이지요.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그렇습니다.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날마다 그 가치에 합당한 비싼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여기에 신앙의 자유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그 대가를 치르기 위한 핵심적인 영적 전쟁터 가운데 하나가 바로 정치의 영역입니다. 회복의교회 김민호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